계시록 십칠 장 번역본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이 됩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한 명이 와서 내게 이르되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많은 세상 종교 지식을 이거 말하는 큰 음녀에 받을 심판, 즉 제삼 성전에 따르는 이 바벨론의 심판을 네게 알려주리라 이렇게 말해요. 땅의 임금들도 종교 지도자들도 그와 더불어서 제삼 성전에 거하는 자들 다 망하, 망하였고 이 땅에 거하는 자들도 가라지와 쭉정이들도 다 이들도 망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그 음행에 포도주에 동참을 했기 때문에 제삼 성전에서 이게 주장하는 이 또 평화의 소리를 또 하며 그들에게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에 속고 취했다는 것입니다. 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이제 광야로 가였는데 성령께서 이 땅에 음녀 제단에 이 실상을 알려주었다는 것입니다. 내게 알려주신 이 말씀은 뭐냐면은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이 땅의 제단인 교회들이 제삼 성전에 구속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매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짐승의 몸에 제삼 성전에 앉은 자 내로 십사에서 이 교황, 교황의 직책이 이것이 참람된 이름이 가득한 이 직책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황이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볼 때 너무나도 참람되고 그렇게 적그리스도의 세력과 합쳐서 이 참람된 말씀들이 가득한 이 세력들을 일곱 머리 일곱 교회 이 세력이라 이렇게 말하고 열뿔 세력이 있는데 그거는 제삼 성전과 단일 정부의 수장으로 이 땅을 정복하여 가는 이 그 여자는 이 땅의 제단인 자주빛 옷과 교황, 교황의 천주교 옷, 옷을 말하는 것이고 붉은빛 옷 입은 자는 기독교 세력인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이 종교의 지식을 가졌는데 그들이 가증한 이 물건과 이 제삼 성전의 교회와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일곱 귀신들이 그 몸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이마에 그 이름이 기록되었는데 이건 비밀이랍니다. 이 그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았으니 비밀이라고. 이것은 바벨론이다. 이 세상의 땅의 음녀들과 세상 종교 지도자들이 이 가증한 이것들이 이 제삼 성전에 속한 모든 자에게 그들은 그들의 엄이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는 자를 엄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성과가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것이 그들이 성과로 나타나는 것이 그들은 가장 큰 영광이라고 하겠지만 하나님의 볼 때는 짐승의 표를 받는 것이 그들의 엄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게서 전자화폐 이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비밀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이 땅에 일곱 산 제단에 있는데 이 교회 목사들이 이제 성도들에게 이 전자화폐 짐승의 표를 받으라고 강요하고 이제 죽이기까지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짐승표 받기를 강조하며 이들이 하였는데 이것을 성경은 아 기이 여겼다, 기이하다 이렇게 말을 해요. 짐승표 목사들이 짐승표 받기를 강조하니까 정말 이것은 기이한 일인 거지. 말려야 되는데 강조하니까 너무 이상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것이 짐승표 받는데 저렇게 이제 아주 있는 힘을 다해서 목사들이 이렇게 행하는 걸 보고 기이하다, 이상하다 이렇게 천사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왜 기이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제삼 성전 제단과 또 그 탄 바 일곱 머리 이 땅의 모든 제단들과 있는데 열뿔 가진 짐승이 이제 단일 정부 이 수장 트럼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랬는데 내가 본 짐승은 흰말 탄 자가 죽었다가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사망의 권세를 가진 자, 즉 청황색 말 탄 자, 그들의 세력으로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능명되지 못한 자들이 되었다. 이거 트럼프를 가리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두발 가인과 이 라마의 자식들이라고 합니다. 이 창세기의 두발 가인 라마 이들을 나타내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 영원한 복음을 알리는 뜻이 여기에 있으니 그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이 땅의 모든 제단은 제삼 성전을 따르는 이 제단으로 바뀌어 갑니다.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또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전에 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사십팔 대 세계 정부 수장이 되리니, 이거 트럼프가 나오는 것입니다. 미국의 사십팔 대 대통령인 이 사망의 이름을 갖고 나온 자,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사망의 이름을 갖고 그가 나왔습니다. 즉 불못으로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요. 내가 보던 그 열 뿔은 열 나라, 그게 아직 나라는 얻지 못했으나 짐승으로 더불어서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 동안 이제 받으리라. 내가 보는 이 투통은 아직 이르지 못하였으나 다만 용으로부터 이제 권세를 받아갖고 이자가 권세를 받아서 아주 임금처럼 마흔두 달 동안 이 통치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두 짐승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력을 잠시 동안 누리리라. 네, 이것들이 잠시 동안 트퉁이 잠시 동안 권력을 가지고 레오 십사 세 두 짐승이 나와서 그 마흔두 달 동안 권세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하나님의 아들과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과 싸우게 되는 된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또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과 싸우게 되는 이 것이 되겠습니다. 손등에 표를 받느냐 안 받느냐 이것으로 싸우게 되는 거고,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것을 받으면은 불못에 들어간다. 이걸 받지 말라. 천사의 인을 받으라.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거를 갖고 이 악의 세력들과 맞서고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두 짐승을 이길 것이요 또 그와 함께 하는 자들은 피난처로 부르실 것이라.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은 물은 제삼 성전에서 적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이고 이 세상의 종교 지식이다. 이렇게 말해요. 맞습니다. 적그리스도를 음녀들은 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본 이 세상 임금은 적그리스도를 소들을 미워하여 모든 권세를 빼앗아 그를 실각하게 하여 적그리스도인 것을 세상에 알릴 것이다. 하나님이 이 모든 세상에 행할 일을 두 짐승을 이 땅에 보내어 도구로서 쓰이는 것이다. 나중에는 이 트럼프가 레오 십사 세가 이제 이것이 이제 그리스도 흉내를 내고 있으니까 예, 이것은 가짜야, 내가 진짜야 그러면서 이 이거마저도 이 트럼프가 다 앞으로 나가는 빼 그 권력까지 뺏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구원과 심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데요. 이 두 짐승을 사용해 갖고 내가 본 바 이 여자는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더라. 이 여자는 레오 십사 세가 이 음녀인 지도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 이 가인의 에녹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 도구로 사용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